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저 오늘 도전할 거는 일단 조금, 그러니까 원래는 멘토스인데 좀 이색적인 멘토스 뽑기를 소개할까 해요. 지금 여기 이제 밑에 보시면 상자를 뽑으면 10개로 적립, 그리고 뽑은 멘토스 개수로 상품 교환해 드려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멘토스 하나에 1점이고 상자를 뽑으면 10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상자는 다 10점으로 쳐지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멘토스 뽑은 개수만큼 여기 지금 상품이 있어요. 50개. 이 50개는 이제 이 50개 상품 중에 여기 상품 좀 여러 개예요. 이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40개짜리 상품들, 그리고 여기 30개짜리 상품들, 그리고 이게 20개짜리, 그리고 이제 10개짜리 이런 상품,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일단 처음부터 뽑고 이제 지금 이게 초기 세팅이에요. 그래서 일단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촬영을 일단 맡기고요. 이거 10분 다 돼갈 때 알려줘. 일단 10,000원 넣고 해볼게요. 근데 이게 10,000원이 보너스가 없어요. 보시면 딱 20판이거든요. 한 판에 500원, 보너스 없이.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잡혀? 앵글? 엄마야. 자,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올려야 되니까. 최대한 많이 올려야 돼. 와, 이렇게 실패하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움직여?
아니 우리 현장에 이 인형이 몇 개가 있어 조금씩.
자, 되게 느려. <laughs> 봤어 방금? 위로 올라가는 거? 이런 식으로 지금 꽤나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자, 2만원짜리 들어갔고요. 이제 조금씩 밀리기 시작한다. 잡아! 그렇지. 확실히 힘은 좋았다고 했는데 힘을 더 올리신 것 같긴 해요. 좀 더 잘 잡히게 하신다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멘토스를 많이들 안 하시니까 지금 제도를 바꾸신 거예요. 멘토스도 개수를 적립해가지고 교환이 되게. 일단 최대한 실수 안 하고 한번 다 잡아볼게요. 떨어진다. 잡아. 잘 잡았고요. 일단은 지금 계속 그냥 멘토스만 계속 주구장창 올려야 될 것 같아.
난 할 수 있어. <laughs> 나 할 거야.
벌레가 너무 많이 날라다닌다고. 손에 닿는 느낌 나. 뒤죽박죽이다 지금 너무, 그치?
어디로? 어디로? 갔어.
잘 들어갔고요.
아, 나 그냥
조금 하다가 상자를 한번 해볼까?
몰라.
자, 가보자. 얘는 놓치겠다. 그치? 오늘 샵이 너무 시끄러운데? <laughs> 생각보다. 자, 잘 잡았고요. 잡는 게 보이나? 보였어? 그냥 집게 보이는 위치. 왠지 막 떨어진다. 일단은 잘 잡았고요. 상자가 이제 좀 잘 보이기 시작했는데 한번 도전해볼까? 상자? 근데 이렇게 들어가서는 택도 없을 것 같고, 그냥 멘토스만 주구장창 한번 올려볼게요. 이제 조금씩 조금 밀린다.
저기요, 저 이거
자, 내려갔고요. 이제 내려오겠다. 몇 개. 잡아.
잡아! 아, 왜 안 잡혀? 잘 들어갔다. 이게 또 셀 것 같은데? 아이, 진짜 세네. 오, 잘 파고들었다. 지금 방금 같이 이제 이런 식으로 파고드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한 8분 했네. 근데 이거 개수 채우기 꽤 빡셀 것 같은데 진짜. 50개를 언제 채워? 이래가지고. <laughs> 두 개. <laughs> 이거 약간 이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멘토스를 이제 적립을 하면서 쌓아두면 중형 적립처럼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보면 어차피 맨날 계속, 그러니까 하루 만에 이거를 다 하시는 것보다도 그냥 조금씩 적립해, 끝났어. 지금 2만원째 끝났고요. 조금씩 적립해 놓으면서 그냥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이제 3만원째인데 만약에 3만원째 얼마나 지금 뽑혔을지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고, 만약에 가능하다 그러면 계속하고, 아니면 영상 그냥 짧게. 나 못 잡는다 너무. 응? 일단 상자 굳이 도전하지 않고 멘토스를 더 올려볼게요. 지금 4번 남았고요. 4번 안에 뭐 4번 다 올려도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지가 않은데. 오, 잘 잡았다. 오, 지금 2회 남았고요.
잘 잡힐 만한 것만 잡고 몇 개 뽑혔는지 한번 볼게요. 생각보다 많이 뽑힌 것 같진 않은데 이것도 약간 시간을 좀 기다리면서 밀릴 때까지 좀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 정체가 왔어요 지금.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와.
근데 왔어.
이거 1회 남았으니까 좀 시간 좀 기다려 볼게요. 저거 안 내려오면 소용이 없는데.
삼촌한테 이제 줘, 이준아. 그냥 삼촌한테 예쁘라 그래.
뭐야, 안 내려오구나. 뭐지?
일단 눌러야 돼.
그냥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다 저기 갖다 놔야 돼.
일단 횟수 끝났고요. 네, 혹시 모르니까 1,000원만 넣어볼게요. 이 상태로 다치면 큰일 나거든요. 1회 들어갔고요. 2회. 정체기가 왔어. 어디, 뭐 때문에 안 밀리는 거지? 지금 되게 좋은 위치로 갔는데. 멘토스도 이렇게 안 밀리는 거 되게 처음 본다. 일단 잘 잡았고요. <laughs> 됐다. 이제 밀린다. 조금 밀리다 말았네. 한 번 밀리고 말았어. 자, 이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밀린다.
아니야, 우리 이제 삼촌이
밀려. 이제 내려왔다. 근데 뭐 밀릴, 우르르 우르르 막 떨어지고 있어 지금.
봐봐, 이거 밀리니까 이걸 얘 때문에.
아이. 일단 31,000원 썼고요. 31,000원 썼고 몇 개나 뽑았는지 한번 볼게요. 잠깐만.
몇 개나 뽑았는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게 많지도 않아. 3만 원, 31,000원 했는데 생각보다 이거 세팅 못, 힘은 진짜 좋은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언제 <laughs> 이렇게 갔다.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정립제도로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생각은 잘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 어차피 멘토스 다들 뭐 잘 안 쓰시니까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지금 엄청 못 뽑긴 했는데 지금 11개 뽑았는데 3만원에 11개. 이렇게 뭐 나쁘지는 않은데 교환하기에는 숫자 부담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상품 뭐 소개해 드렸었고 한 11개 뽑았고 지금 영상 마무리는 여기서 할게요. 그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